안녕하세요. 아, 이번 주도 어, 단기 낙폭 과대한 종목과 그 다음에 다가온 미국 대선 예상 결과에 따라서 종목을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좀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, 제가 추천하는 종목이 무조건 여러분이 사라 마라 그런 건 아니고요. 한 번쯤은 아, 우리나라에 이런 종목이 있구나, 같이 공부한다는 셈치고 좀 같이 봐주셨으면 합니다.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과정에 아, 이게 내가 보기에도 맞는 것 같다 그러시면 같이 투자하셔도 되고요. 아니시면 그냥 공부하는 셈치고 같이 봐주시는 게 저에게는 좀 부담 덜 될 것 같습니다. 종목에 앞서서 저번 주 종합 주가지수 보면 제가 이천오백삼십팔 점 이칠에서 시작했는데 좀 떨어졌죠. 사십 점 구일 퍼센트 떨어져 가지고 이천오백사십이에 끝났습니다. 금요일날 한 일 점 오팔, 일 점 오팔 퍼센트 떨어졌더라고요. 이게 이제 뭐 대형주, 특히 삼성전자가 좀 올라서, 어, 생각보다 지수는 덜 떨어졌습니다만 개별 종목들이 많이 빠졌죠. 예, 거기에 저희가, 제가 저번 주에 추천했던 네 가지 종목, 뭐 캐리, 그다음 네이처셀, 그다음 대양금속, 삼성전자를 말씀드렸습니다만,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 캐리는, 어, 삼 점 삼팔, 삼 점 삼팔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. 네이처셀은 십 점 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. 뭐 네이처셀을 보셨는지 몰라도 금요일까지 급등하다가 금요일날 장 후반쯤에 약 한 이십사 퍼센트 빠지면서 좀 많이 빠졌습니다만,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십 점 삼 퍼센트 이익 날 만큼 많이 올랐고요. 유일하게 대양금속만 예, 육 점 팔오 퍼센트 손실이 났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는 사 점 이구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. 어, 뭐 제가 추천한다 해서 사, 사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, 저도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뭐 주식 소액주주를 대표하다 보니 많은 정보가 들어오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아, 우리 소액주주들이 좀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하는 종목, 아, 이런 걸로 좀 수익을 냈으면 하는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도 꼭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예, 꼭 여러분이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단기 급락했던 종목 한 종목하고요. 그 다음 미국 대선 돌아오는, 음, 결과에 따라서 뭐 지금 말은 많습니다. 뭐 해리스가 될지 트럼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, 뭐 지금 추세로 봐서는, 어, 저번 주까지는 사실 트럼프가 된다는 말이 많았죠. 근데 주말에 좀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해리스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저도 해리스가 된다는 가정하에서 이차전지 관련주를 좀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. 저도 이제 살면서 제가 이차전지 추천할지는 몰랐습니다만, 어, 저한테 정보를 주신 분들이 이 종목 정도는 추천해도 괜찮지 않겠냐 해서 저도 나름대로 분석했더니 괜찮아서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단기 낙폭 과대 종목입니다. 어, 웨이비스입니다.
아, 겐 알에프 반도체 증폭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반도체 칩부터 뭐 패키지, 모듈 이렇게 백 퍼센트 수직 계열화해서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. 시월 이십오일 날 코스닥 상장을 했죠. 웨이비스. 공모가는 만 오천 원에 시작했습니다만 이제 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죠. 만 팔천 원 시작해서 정말 하염없이 빠졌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내내 쭉 빠졌습니다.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이 날 만큼 지금 급하게 빠졌죠. 기술 특례 상장 기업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서 안 좋게 보고 있죠. 어, 재무제표가 너무 나쁘고 향후의 미래에 대해서 좀 확신을 못하다 보니 현재 지금 많이 빠져 있습니다만, 혹시 시간이 되시면, 어, 웨이비스가 아이알한 자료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. 보시면 어떤 기업인지 어떤 걸 만드는지 알 수 있는데요. 이제 그쪽에서 말하는 것 중에 제가 사실 좀 웨이비스를 좀 추천하게 된 계기는 이 신호 증폭기라는 게 사실 쓰이는 기능이 되게 많습니다. 특히 뭐 위성, 그다음 무기, 그다음 이동통신 등에서 좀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. 백 퍼센트 수직 계열을 하고 있는 회사가 세상에 별로 없죠. 그리고 이게 이러다 보니 납품 기간도 짧고 원가도 싸고 또 경쟁력이 있습니다. 최근에 만 오천 원 공모가 대비 현재 막 지금 팔천 원대니까 거의 반토막 나 있죠. 다만 아쉬운 건 지금도 매수 주체를 보면 개인이 좀 사고 있습니다. 기관 팔고 있고 외국인이 좀 이제 관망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여러분들께서 웨이비스 좀 관심 있게 보다가 제가 저번 삼성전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수급을 봐야 됩니다. 기관들이 들어오는 걸 보신 다음에 들어가서 하거든요. 월요일부터 뭐 계속 빠지면 좀 더 보셔야 될 것 같고, 기관이 들어왔다 그러면 아, 좀 관심 있게 보셔서 좀 좋은 수익을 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두 번째 추천 종목은 광무입니다. 광무. 잘 모르실 거예요. 미국 대선에서 해리스가 아, 승리를 하게 되면 이차전지주는 아마 뜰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이제 광무가 하고 있는 일이 좀 괜찮습니다. 광무가 상반기 순이익이 어, 천오백억 정도 났습니다. 시가총액이 한 천구백억 하는데요. 막 한 팔, 구십 퍼센트 정도의 현재 예, 순이익이 난 거죠. 당연히 뭐 거기 약간 특수한 게 있습니다만 현금성 자산이 굉장히 많고요. 또 하나가 중앙첨단 소재라고 하는 우리 이차전지 그 전에 관련된 기업의 이대 주주입니다. 이렇게 따져보면 자산 가치주고, 어, 현금이 풍부한, 어, 그런 기업입니다. 엔컴, 그 다음에 광무, 첨단, 중앙첨단 소재를 해서 전해액 원재료를 계열화해서 지금 현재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에스케이온에서 미국에 공장 짓고 있잖아요. 미국 법인이 미국 조지아주 이 공장 짓고 있습니다. 뭐 그쪽에 예, 완공이 되면 납품할 것 같고요. 이게 또 현대차의 배터리를 공급한다 해서 실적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시면 광무란 종목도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은 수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종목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단기라 그러면 며칠에 하시는데 저는 한 달 정도 보고 있거든요. 제가 추천드렸을 때 한 달 정도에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수익, 좀 바꿔 말하면 뭐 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을 땐 당연히 이익을 실현하셔서 나가시는 게 맞습니다. 저도 원래는 과거에는 좀 장기로 투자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장기로 들고 가기 너무 위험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단기 추천 종목을 제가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꼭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판단하신 다음에 좀 공부하셔가지고 좋은 투자로 좋은 수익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입니다.